반갑습니다. 날씨도 좋고 제가 작년 올해 대구를 한 백 번 온 것 같아요. 대구가 제이의 고향입니다. 와 이렇게 저를 이렇게 반갑게 맞아주시고 자주 불러주시고 대구의 맛집이란 맛집을 다 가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인심과 사랑과 너무너무 인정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살고 싶어요. 이렇게 인터내셔널 감사합니다. International Body Painting Festival 정말 축하드리고 저도 하고 왔어요. <laughs> 어머, 안 웃기죠? 억지로 웃죠. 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고요. 그쵸? 거의 예술입니다. 일단은 어, 느낀 거는 몸매가 좋아야 되겠구나. 그래서 못할 것 같고요. 그냥 저는 그냥 노래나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크게 웃으세요. 저 리액션, 리액션. 대구, 대구분들 다 화, 화끈한 거 아는데? 그쵸? 소리 한 번 더 질러주세요. 그 뒤에 들리세요? 소리 한 번 크게 질러주세요! 아, 멋져, 멋져. 내 생일 같아. 자, 두 번째 노래는 집착이란 노래 할 거예요. 첫 번째 노래는 제가 구십사 년도에 이유 같지 않은 이유. 그 다음에 부를 곡은, 그렇죠. 어떻게? 오빠한테 집착하고 싶습니다. 네. 자, 두 번째 노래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라틴 스타일로 이제 불렀던 장르로 불렀던 집착이라는 노래인데 중간에 그 구호가 있어요. 그럼 여러분들 크게 따라해 주시면 합니다. 한번 해볼까요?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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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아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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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뒤에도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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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집착 보내드릴게요. 음악 주세요! 중간에 제가 손 흔들어 달라고 그러면 손도 억수로 많이 흔들어 주있어. 좋다! Chica bonita, ballet conmigo, mueve conmigo, ballet conmigo. Hey! 맨 처음 너를 볼 때부터 난 네가 너무 좋아 왠지 불안했었지. 어렵게 찾은 내 사랑이 혹시 내 실수로 깨질까 두려워서 널 만나는 게 난 너무 행복했었어. 널 그냥 보고만 있어도 너를 못 볼 때면 난 왠지 불안했었지. 누군가에게로 손을 들어주시고 그래서 내게 집착해.
네가 부담스러워하는 걸 알면서 그만큼 너만 사랑했었는데 그게 이별이 될 줄 난 몰랐어. Yeah, yeah, 다시 내게 돌아와준다면 내게 부담 주지 않을 거야. 여러분, 아차차차차차 아차차차차차차차 아차차차차차차차. 너와 나 둘이 있을 때도 난 너무 행복한데 왠지 불안했었지. 너무나 널 사랑해서 지금의 행복함만 잊고 깨질까봐. 이렇게 사랑하면 꼭 헤어진다는 말이 날 몹시 두렵게 만들고 헤어지려고 난 애써 나섰지만 불안한 마음에 여러분 손을 들 수 있어. 그래서 내게 집착했던 거야. 네가 부담스러워하는 걸 알면서 그만큼 너만 사랑했었는데 그게 이별이 될 줄 난 몰랐어. Yeah, yeah, 다시 내게 돌아와준다면 내게 부담 주지 않을 거야. 그래서 내게 집착했던 거야. 네가 부담스러워하는 걸 알면서 그만큼 너만 사랑했었는데 그게 이별이 될 줄 난 몰랐어. 오!